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에서 판매하는 정기예금 특판 십이 개월 기준 금리 육 점 칠사 퍼센트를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한도 소진 시 마감된다고 하니 빠른 가입 부탁드립니다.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 예금 특판 육 점 칠사 퍼센트, 상품명은 엠지더 뱅킹 정기예금 육 점 칠사 퍼센트이고 가입처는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 비대면 엠지더 뱅킹 앱으로 가입 가능하십니다. 가입 금액은 제한 없고요. 가입 기간은 십이월 팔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예금 금리는 기본금리 육 점 사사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삼 퍼센트, 십이 개월 기준입니다. 우대금리에 대해 자세히 안내드리면 우대금리 영 점 삼 퍼센트는 아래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엠지더 뱅킹 스마트 알림 서비스 가입 후 일 회 이상 로그인하시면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두 번째, 가입 시 만기 자동이체 신청을 하시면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세 번째, 엠지더 뱅킹을 이용한 이체 실적이 육 회 이상 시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총 영 점 삼 퍼센트가 우대금리로 적용됩니다. 우대금리는 만기 해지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이자 지급은 만기 지급식이고요. 가입 방법은 비대면 엠지더 뱅킹 앱으로 가입 가능합니다. 비대면 가입 시에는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 지점 선택하신 후 예금금리 육 점 칠사 퍼센트, 기본금리 육 점 사사 퍼센트, 우대금리 영 점 삼 퍼센트, 금리 확인을 하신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예금자 보호는 일 인당 원금과 이자 포함해 최대 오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안내사항으로는 해당 지점 입출금 통장이 있어야 예금 가입이 가능한 경우와 달리 기존에 이용하는 지점 새마을금고 입출금 통장이 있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엠지더 뱅킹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아이오에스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설치 가능하십니다. 엠지더 뱅킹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때는 더 뱅크 로고 꼭 확인하신 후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 연락처 안내드립니다. 왕십리 중앙새마을금고 본점은 서울시 성동구 도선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공이 이이구이 공팔구사 번입니다. 가입 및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